요즘 서울에서 가장 핫한 동네, 바로 성수동이죠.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이 힙한 동네에서 옛날부터 있던 작은 가게들은 어떻게 살아남을까 하고 말이에요. 오늘 바로 그 해답이 될지도 모르는 아주 특별한 프로젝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SNS가 모든 트렌드를 만드는 요즘 세상에 이건 뭐 비단 성수동만의 문제는 아니겠죠. 사실 전 세계 모든 골목상권이 마주한 아주 큰 숙제 같은 거예요. 자, 바로 이 어려운 숙제를 풀기 위해서 성수동에서 아주 특별한 팀이 모였습니다. 그것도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들이 재능 기부를 하겠다고 나선 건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분들을 뭐라고 부르기 시작했냐면요. 바로 온라인 홍보 어벤져스라고 불렀죠.
네, 어벤져스요. 그냥 이름만 그런 게 아니고요. 정말 각자 분야에서 엄청난 능력을 가진 전문가들이 모인 말 그대로 드림팀인 거죠.
이 팀의 정신을 딱 한마디로 보여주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온라인 마케팅 회사 대표 문성식님의 이 말입니다. 매출 증대의 마중물 역할을 하고 싶다. 크, 멋지지 않나요?
네, 바로 이분이 팀의 리더, 문성식 대표인데요. 이분이 그냥 대표가 아니라 수많은 브랜드를 성공시킨 그야말로 베테랑 전략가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대단한 노하우를 성수동의 작은 가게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쓰기로 마음먹은 거죠.
그리고 또 한 명의 핵심 멤버가 있습니다. 바로 정성철 대표인데요. 이분의 목표는 딱 하나, 상생입니다. 본인이 직접 마케팅 에이전시를 운영하면서 쌓은 경험으로 온라인에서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가게들의 든든한 스피커가 되어주기로 한 거예요.
이분이 맡은 역할이 그냥 SNS에 글 올리고 관리하는 그런 단순한 게 아니에요. 컨텐츠 하나를 만들면 이걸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버전으로 싹 변주해서 파급력을 어마어마하게 키우는 거죠. 이걸 뭐 디지털 증폭이라고 부르던데 정말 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즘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영상이랑 live commerce는 누가 맡았을까요? 두구두구. 바로 이분입니다. 대한민국 쇼호스트계의 대부라고 불리는 김효석 대표가 직접 나섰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분들이 바로 성수동 어벤져스 완전체입니다. 팀 리더인 전략가부터 SNS 마스터, live commerce의 신, 그리고 기획, 촬영, 편집 전문가까지. 와, 진짜 어벤져스라는 말이 딱 맞죠? 이 드림팀이 오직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뭉친 겁니다.
자, 그럼 이 드림팀의 작전은 과연 뭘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습니다. 이분들 목표가 그냥 아, 우리 좋은 일 한번 해보자 이런 막연한 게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이고 심지어 좀 야심차기까지 합니다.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성수동에 있는 가게 33곳을 위해서 총 50개 완전한 홍보 콘텐츠 세트를 만들어주자 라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 콘텐츠 한 세트라는 말이 되게 중요해요. 이게 그냥 포스팅 하나 띡 올리고 끝, 이게 아니거든요. 블로그에 글 하나를 올리면 이걸 인스타그램용, 페이스북용으로 바꾸고 심지어 1분짜리 유튜브 영상까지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스토리를 4개의 채널로 쫙 퍼뜨려서 온라인을 그냥 장악해버리는 아주 입체적인 전략인 거죠. 그런데 이 대단한 프로젝트에 아주 독특하고 어떻게 보면 좀 놀라운 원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 바로 이 원칙 때문에 이 프로젝트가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 원칙이 뭐였냐면요. 바로 내 돈 내산입니다. 내 돈 주고 내가 산다. 그러니까 홍보를 도와주러 간 가게에서 뭐 공짜로 음식을 받거나 서비스를 받는 게 아니라 팀원들이 전부 자기 돈으로 직접 결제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 왜 굳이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 바로 진정성 때문이었습니다. 진짜 손님 입장에서 꾸밈없이 솔직한 후기를 전하고 싶었던 거죠. 심지어 나중에는 직접 결제한 영수증까지 인증하는 영수증 리뷰도 올릴 계획이었대요. 와, 이쯤 되면 이분들 진심이 어느 정도인지 느껴지시죠?
그리고 이런 진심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굉장히 프로페셔널했어요. 저작권이나 초상권 문제 안 생기게 가이드라인을 명확하게 만들었고요. 예를 들어서 영상 배경에 나오는 손님들 얼굴은 전부 모자이크 처리하고 저작권 문제 생기면 제작자가 책임진다는 식으로요. 그러니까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이 혹시라도 가게나 다른 손님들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이런 것까지 철저하게 대비를 한 거죠.
자, 이렇게 계획도 완벽하고 팀도 완벽하고 진심까지 갖췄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시작부터 아주 커다란 벽에 부딪히고 맙니다. 역시 세상에 쉬운 일은 하나도 없나 봅니다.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시간이었어요. 원래 9월 초에 시작했어야 할 프로젝트가 행정 절차가 좀 늦어지면서 실제로는 9월 말에야 겨우 첫 모임을 가진 거예요. 그런데 마감은 10월 말. 그러니까 이 모든 걸 해내야 하는 시간이 딱 한 달밖에 남지 않은 거죠. 시간은 촉박하죠. 가장 중요한 유튜브 채널은 잠겨 있죠. 과연 이 자원봉사 어벤져스 팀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성수동 가게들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을까요? 시작부터 정말 엄청난 도전에 부딪혔는데 앞으로의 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집니다.